완료된 플래티넘 2013년에 10만 킬로 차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도 타이어 상태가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타이어가 4개가 다 트레이드 다 살아있는, 타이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대부분 상태가 나쁜 차량이 없고요. 네, 썬루프도 있고, 그 다음에 실내 상태 모두 그냥 차량 관리가 워낙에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괜찮네 하는 차량은 당연히 손님들이 보기에도 괜찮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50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플래티넘 SM5 플래티넘 LE 장애인 LE 등급 버튼 시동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 상품 완료됐습니다. 하셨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매입한 SM5 플래티넘 LPI 차량 제가 시운전하고 있는데요. 이게 2000 연식이 굉장히 좋고요. 상태가 너무 좋았던 차량입니다. 현장에서도 타이어부터 해서 외관 상태, 그냥 제가 현장에 갔을 때 그냥 새 차인 줄 알았어요. 제가 뭐 영상 초기에도 제가 현장 상태를 보여드렸지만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제가 시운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에코 기능도 있고 플래티넘 같은 경우는 동급 매물보다도 200-300 정도 저렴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성비 좋은 차량을 좀 몇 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LPG 차량인데도 버튼 시동하고 뭐 풀 오토 에어컨, 뭐 웬만한 옵션은 다 있는 LPG 차량인데 썬루프까지 있죠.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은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옵션도 좋고 차 상태부터 해서 공기청정이며, 이게 LPG 차 중에 LPG를 볼 때 옵션이 버튼 시동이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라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삼성차라고 해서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 연식 대비해서 가장, 연식 주행거리 대비해서 진짜 저렴한 LPG 차량입니다. 이게 만약에 소나타였으면은 금액대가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200 이상은 더 높게 주고 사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소나타 브릴리언트를 판매했는데 730에 판매가 됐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현대 기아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LPG 차를 구매하시는 분도 있을 거니와, 아니면 좀 저렴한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저렴한 차량을, LPG 차량을 찾는다 하시면은 르노 삼성 플래티넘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딜러들 사이에서도 딜러들이 많이 타고 다니는 차량이에요. 이게 가성비가 그만큼 좋다는 얘기겠죠. 딜러들이 타고 다닌다는 얘기는.
이거 제가 현장에서 이거 광택 세차 다 해놓은 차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와서 광택 세차만 다시 했는데 차 상태는 완벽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 팀 성능장이라고 엔카 진단 보증되는 업체로 제가 빨리 가서 성능 점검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팬택도 괜찮고, 네, 와, 하체며 이 다 상태 누유 없죠. 깨끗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차 보면서도 와, 이 차량은 깨끗하겠다 예상을 했는데 역시 깨끗합니다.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장에서 사고 여부 상태 한번 확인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체킹하고 계시죠? 네, 성능 점검 받았고요. 성능장에서 말씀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완무요 라고. <laughs> 완무입니다. 완무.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완무라고 합니다. 자, 차 상태가 괜찮으니까 누유도 없고 엔진 미션 상태 모두 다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가성비 좋은 LPG 500만원대 찾는 분이 있으면 차잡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진짜.